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상추입니다. 오늘의 게임 팔 번 출구가 영화화 된다고 해가지고 기념으로 한번 해보려고요. <laughs> 근데, 근데 제가 저번에 후즈의 또 도어 보셨으면 아시다시피 살짝 이제 그 박통이거든요. 네, 살짝 박통이라 보시는데 좀 답답해도 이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세부적인 건 외울 필요 없겠지? 달리기가 있어. 또 존나 불안해. 아 진짜 왜 맨날 하는 게임마다 달리기가 있는 거야. 이제 시작인가 보네. 이상이 있으면 뒤로, 이상이 없으면 앞으로. 이런 아저씨도 잘 봐야 돼.
넌 못 지나간다.
<laughs> 가세요. 가방도 뺏기기 싫으시면. 문이 세 개. 문이, 문의는 아, 이제 시작이야? 영 번. 음, 오케이. 전혀 모르겠어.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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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저 문에 글씨가 원래 있었나? 모르겠다. 없었나 보네. 아, 있었나 보네. 어. 아, 벌써, 벌써 약간 좆대. No smoking. 담배가 얼마나 몸에 좋은 건데. 없는 것 같죠? <laughs> 이 기세로 그냥 가면 될 것 같은데? 저 아저씨 묘, 묘하게 좀 키가 커지지 않았냐? 어, 어.
Run.
오케이. 아, 이런 식으로? 야, 금방 끝나겠다. 진짜 금방 끝나겠는데? 아씨. 나 이 부 없는데? 학고라서? 음... 난 이상현상 없다고 봐. 그렇지. 아유, 유튜브 봐주시는 분들 너무 재미없겠다. 이거 빨리 끝나가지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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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름 돋았어. 어? 뭐야?
벌써 육 번이라고? 믿을 수 없어. 어?
태초 마을이야.
씨발. 그래, 이 게임이 어? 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야. 지금 내가 어? 공포게임 한 거 중에는 어? 이건 공포 축에도 안 들어가. 이건 하나도 안 무서워. 그치? 빠르게 빠르게 가자고. 절대 무서워서 빨리 끝내려는 거 아니고. 난 없다고 본다. 그렇지. 삼 번 빠르게 지나가고 막 요런 막 티끌 하나 이런 거는 안 넣어놨을 거란 말이야. 없는 거 같은데 이상현상이? 괜찮겠지. 아, 좆됐다. 하루 종일 걸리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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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요. <laughs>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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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가, 가, 가. 오케이. 아, 진짜 저런 것만 안 나오면 진짜 괜찮아. 아니, 저런 게 문제야, 저런 게. 약간, 나를 옥죄는, 어? 그런 거. 어? 씨발놈아. 야! 야! 야, 어, 야! 야, 미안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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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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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미안해요. 어디까지, 어디까지, 어디까지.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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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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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연속 두 번은 심하잖아. 아씨. 그렇지. 벌써 오 번이야. 어. 말로 안 해, 난. 그냥 show and prove. 실력으로 증명해, 난. 없다. 육 번, 오케이. 아까도 육 번에서 죽었지. 여기서부터 약간 난이도가 올라가나 봐. 씨발놈아. 오케이. 난 이상 없다고 봐.
왜 뭐가 틀렸는데? 뭐가 틀렸는지 몰라. 나이스. 오케이, 완벽하게 파악했다. 나 그냥 이거 speedrun 할게요. 야, 유튜브 진짜 재미없게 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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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하나, 하나, 하나도, 하나도 안, 안 무서, 안 무섭네. 어. 묘하게 움직이는 것 같지 않아? 아닌가? 어, 형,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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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아. 오케이, 이상무, 이상무, 이상 없으시답니다. 육 번. 아, 다행이다. 이거 이상 있었으면은 나 대가리 터졌어. 너 씨발놈아, 너 똑바로 뜨고 다녀. 나 없겠지. 난 없다고 본다.
있다.
야! 진짜 재미없게 해드림. 오케이. 담배를 많이 싫어하나 보네. 아, 이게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이제 못 뛰겠어. <laughs> 아까까진 진짜 잘 뛰어다녔는데, 아, 너무 <laughs> 무서, 무서운 게 나오니까 더 못 뛰겠더라. 각 쪼개기. 오케이. 나 이게 각 쪼개고 들어가니까 별로 안 무섭다. 어? 문 어디 감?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아니, 이제 뭐 이 정도는 어 쫄은 거 아니고 조심성이 많다. 그런 걸로 해주세요. 오케이. 앞으로 단 한 걸음. 이게 마지막 관문이라서 진짜 개 억까를 넣어놨을 수가 있어. 왜냐면 지금까지 난 뭐가 틀렸는지 하나도 몰랐단 말이지. 없다.
야! 대체 뭐가 잘못된 건데? 내가 뭘 잘못했는데? 어? 가까이 가면 안 될 것 같아. 그냥, 그냥, 그냥. 아, 근데 좀 궁금한. 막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아니, 지, 원주, 원주민이, 원주민이 계셔. 원주민이 계셔. 저거 들어가면은 가택 침입이야. 절대 쫄은 거 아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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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등에, 등에 땀났어. 아, 소름 돋았네. 아, 어, 네. 오케이, 이상 없다. 이상이 있을 수가 없다, 이건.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씨발. 봐도 모르겠다, 봐도 모르겠어. 그냥 지금부터 운으로 간다. 내가 언제부터 머리 쓰고 실력 썼다고. 오케이. 그래. 얘네들도 내가 박통인 걸 아니까, 어? 저렇게 진짜 박통들만 알 수 있는 걸 내주는 거야. 씨. 아. 얘들아, 포스터가 존나 크지 않냐? 이것도 이상한데? 간격이 원래 이렇게 넓었나? 오케이, 점점 늘고 있어. 보여줄게, 내가 어떤 새끼인지. 응? 어? 이거 아까, 이거, 아, 오케이. 오답노트 하길 잘했다. 이래서 오답노트가 중요한 거야. 오케이, 이건 확실하게 이상이 없어. 씨, 얼마나 나를 더 무섭게 만들라고 지금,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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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아, 진짜 하나도 안 무서. 오케이. 빨리 깨고 나가라는데, 게임이? 잠깐, 저거 뭐야? 아. 음...
저 새끼 뭐냐? 너 씨발 여고생이냐? 나한테 고백하려고? 칠 번 오케이. 단 한 걸음. 어어어어어어! 팔 번 팔 번 팔 번 팔 번. 끝이야? 아닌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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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 이제 끝일 거야. 어! 우! 아. 아무튼 팔 번 출구 영화화 된다고 해가지고 한번 해봤습니다. 어, 끝을 어떻게 내야 되지? 안녕! 에휴, 씨, 스트레스 존나 받을 땐 역시 이거만한 게 없지.
시끄러워! 니시나 카즈키! 내가 최고란 걸 확실히 보여주마. 잘 봐둬라! Easy to dance, easy to dance, easy to dance, easy to dance, easy to dance. three, two, one, breakdown! 이 시시한 프리즘 쇼는 모두 끝났다. 더 크게 노래해. 엑스티쇼 케이오피. I can hear my voice. Get down. 바로 지금 쏟아지는 리듬 속에 이 프리즘 voice easy to dance. I can hear my voice. 바로 지금 여기 석양의 끝에서 시작된 슈 한 배를 탄 우리 시시한 프리즘 쇼를 전면 금지한다. 트리플 식스 몫이라! Easy to dance. 춤추는 그댈 보고 있어. 공포 앙골보이 감옥 이것이 스트리트의 힘이다. 니시나 카즈키 당장 나와라. 안 나오면 여기 있는 녀석들을 모두 끝장내주마.
이대로는 위험하겠어.
이 자식.
타이가!
후회하게 만들어주마.
타이가잖아.
역시 예상대로 나왔군. Burning Flash!
타이가가 앞섰어.
끄!
나와라 분신! 천상천하 유아 독전! 패션! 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으아! 강철의 식스팩코 원더! 목검 따위를 덤비다니 가서롭다! 하! 으억! 으억!
타이가 굉장한데.